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텐 하흐 감독을 정면으로 저격했습니다. 호날두는 최근 TV 토크쇼 피어스 모건 언센서드에 출연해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. 여기서 호날두의 이야기는 매우 충격적이었고 향후 맨유와의 관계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 틀림없었습니다. 호날두는 이 인터뷰에서 맨유는 나를 배신했다. 코치뿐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나를 쫓아내고 싶어한다. 배신당한 기분이다. 라며 입을 뗐습니다. 이어 텐 하흐 감독은 나를 존중하지 않는다. 그렇기 때문에 나도 그를 존중하지 않는다. 라며 텐 하흐 감독에 대해서도 노골적으로 비판을 했습니다. 아울러 텐하흐에 앞서 임시감독을 맡았던 랄프 랑닉에 대해서도 직격탄을 날렸습니다. 호날두는 나는 랑닉을 감독이라 생각하지 않는다. 맨유 같은 큰 클럽이 랑닉 같은 스포츠 디렉터를 감독으로 데려온 것은 실수라 생각한다. 나는 그의 이름조차 들어본 적이 없다. 라고 말했습니다. 또한 최근 자신을 비판한 전 동료 웨인 루니를 비꼬기도 했습니다. 맨유 레전드인 루니는 지난 8월 인터뷰에서 호날두는 최고 공격수긴 하지만 그를 위해선 나머지 9명은 더 많이 뛰어야 한다. 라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. 이에 호날두는 루니가 왜 나를 비판하는지 모르겠다. 아마 그는 선수 생활을 마쳤고 나는 여전히 높은 수준에서 뛰고 있기 때문일 것이라며 맞불을 놓았습니다. 마지막으로 호날두는 알렉스 퍼거슨이 떠난 후 맨유는 발전하지 못하고 있다. 팬들은 진실을 알아야 한다. 라며 맨유를 노골적으로 비난하기도 했습니다.